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만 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압의 아우 요셉의 아들 베냐민은 그의 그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그의 생각에 재난이 되기에 묻힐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고 슬픔을 극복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야곱의 이야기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요셉이 있는 애굽에서 그 아버지 야곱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으로 지금 장면이 전환이 되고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창세기 39장에서부터 본문 바로 앞장까지인 창세기 41장까지는요, 이 내용이 요셉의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서 온갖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역전의 은혜로 총리의 자리에 오르는 그 여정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요셉이 총리에 오른 후에 7년 동안 대풍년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풍년이 끝나니까 요셉이 이야기했던 대로 극심한 기근이 시작이 되었어요. 애굽 땅뿐만이 아니라 전 지구적인 기근이 찾아온 것입니다. 흉년을 대비했던 애굽 땅 이외의 모든 지역에서는요, 굶주림 속에 허덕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때에 오늘 본문은요, 야곱과 그의 식솔들에게로 시선이 옮겨지고 있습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들 역시 그 전 지구적인 흉년을 피할 수 없었던 것이죠. 야곱은 그동안 비축해 놓았던 식량들이 점점 바닥을 드러내니까 살 방도를 찾게 됩니다. 그 와중에 야곱은요, 애굽에 곡식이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미 잘 알다시피 애굽은 곡식이 많았습니다. 그 요셉이 총리가 되면서 그 모든 이 풍년 때의 곡식들을 비축을 해놓았기 때문이죠. 그 이야기를 듣고 아들들에게 애굽에 가서 먹을 것을 사오라고 야곱은 이야기합니다. 본문 1절을 보십시오. 그때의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은 지금 아들들에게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발만 동동거리고 있는 그런 이 아들들에게 너희들 그러고만 있지 말고 그 애굽에 가서 양식을 사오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애굽에 가야 하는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겁니다. 우리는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가서 요셉과 재회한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흉년이 통로가 되어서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고 그곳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되죠. 우리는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될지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 야곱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요셉은 흉년을 통해서 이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야곱의 식솔들은 그 찾아온 흉년을 잘 이겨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던 것이고요. 요셉은 자기 그 있는 자리에서 총리의 일을 잘 수행했을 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으로 간 장면을 통해서 두 가지 메시지를 배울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고통의 퍼즐이 맞춰질 때가 온다는 것을 믿고 인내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흉년을 맞닥뜨린 야곱의 심정을 먼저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들처럼 아, 흉년이 왔구나, 참 고생스럽다, 힘들다, 잘 넘어가야지, 이 정도로만 느껴지는 그런 흉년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은요, 사랑하는 그 아내 라헬이 죽은 뒤에 그녀에게서 태어난 요셉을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혔어요. 그리고 요셉을 늘 끼고 살았습니다. 다른 그 형들은 다 그 들에 나가서 일을 시킬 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른 아들들이 시샘할 정도로 그렇게 아끼고 사랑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요셉이 짐승들에게 물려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엄청난 비보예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슬픔이 그의 인생을 덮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야곱이 아직도 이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했음을 알 수 있어요. 야곱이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는데요, 라헬이 낳은 또 다른 아들이자 요셉의 그 아우였던 베냐민은 빼고 보냅니다. 본문 4절에 보시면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야곱이 베냐민을, 그 막내 아들이죠. 그리고 라헬이 낳은 그 아들입니다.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 그가 요셉처럼 해를 당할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사랑하는 아들을, 특별히 라헬이 낳은 아들을 잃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이것은 아직도 요셉을 잃은 그 슬픔, 그 트라우마를 이겨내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요셉을 잃었을 때 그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나 커서 거기에서 지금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죠. 이렇게 슬픔과 동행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야곱에게 이번에는요, 흉년이라고 하는 큰 재앙이 닥쳐온 것입니다. 그것도요, 하나님이 축복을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이러한 악재를 만났어요. 다른 곳도 아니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고 머물러 있으라고 하신 그곳에서 이 기근을 만났다는 겁니다. 야곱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야곱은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생길까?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것도 아니고 순종하여서 이곳까지 왔는데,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대로 살아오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는데 왜 이런 슬픔의 일들이, 왜 이런 고난의 일들이 나에게 끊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죠. 도무지 이해가 안 됐을 겁니다. 지금 야곱은 불순종한 것도 아닙니다. 분명히 순종했어요. 그러한 가운데 아들이 죽고요, 기근을 만나고 지금 삶 속에서 숨쉬기조차 힘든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이미 이 결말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이 결국 이 흉년을 통해서 이 고난의 그 막장에서 오히려 애굽으로 이주해 가지고요, 풍족한 땅에서 보호를 받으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리고 그토록 그리워했던 아들 요셉과 극적으로 재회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우리도요, 삶 속에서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고난과 고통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러한 일이 생길까? 이런 질문이 들 정도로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낙심의 구렁텅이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쉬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또 은혜로 이끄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성으로는 상상할 수도 없는 방식으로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어떻게 그 일이 풀릴까? 어떻게 이 일이 좋은 일로 바뀌어질까? 상상도 할 수 없지만 그 일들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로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요셉의 그 삶을 보면서 알 수 있어요. 요셉의 삶은 회복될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어떻게 이 인생이 이렇게 꼬여도 꼬일까? 그러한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이요, 하나하나 풀어지고 더 좋아지게 되어지는데요, 그가 극적으로 총리가 되잖아요. 그리고 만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아버지도 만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고통의 퍼즐들을 가장 선한 모습으로 맞추어 가십니다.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맞춰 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모든 고난의 퍼즐들이 맞춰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믿고 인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 고난들을 통하여서 내 삶을 아름답게 또 온전하게 빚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들을 명확하게 깨닫고 우리는 삶 가운데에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믿음으로 날마다 기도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 고통과 고난의 환경 속에 그런 모든 문제 가운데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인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친히 비전을 이루실 것을 믿고 끝까지 인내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고통의 퍼즐들을 맞춰주셔서 내 삶을 아름답게 빚어가세요. 그런데 그렇게 내 삶을 아름답게 빚어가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를 향한 비전을 결국 이루신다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그 비전이 이루어지기까지 끝까지 인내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야곱의 명령으로 그 요셉의 형들, 그 야곱의 아들들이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때 요셉은 이미 애굽의 총리로 앉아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모든 살림을 다 도맡아서 책임지고 있는 그러한 자리에 앉아 있어요. 기근으로 인해서 각국에서 몰려온 이방인들에게 양식 파는 일도 지금 요셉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양식을 사기 위해 요셉을 만나러 오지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 앞에 엎드려서 양식을 구걸합니다. 6절을 보십시오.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꾼 꿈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장면이 여기에서 나옵니다. 요셉의 형들은 자신이 요셉에게 절한다는 그러한 이 요셉의 꿈을 듣고요, 말도 안 된다라고 하면서 화를 내고 시샘하고 요셉을 결국 팔아 넘겼지만 결국에는 그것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섭리와 모든 설계 가운데에 지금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요셉의 앞에서 지금 형들이 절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은 이렇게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야망으로 꾼 꿈은요, 될 듯하지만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열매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비전으로 주신 꿈은 안 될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또 상황 가운데에 우리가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인내하며 나아갈 때에 반드시 그 하나님의 비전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되어지고요, 이렇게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도 기도할 때에 그 하나님의 주신 그 비전들, 또 하나님의 그 계획들을 신뢰하며 더욱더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뜻을 선포할 수 있는 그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쉬신 적이 없어요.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고통의 퍼즐들이 지금도 맞춰지고 있는 중이에요. 내 삶이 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고 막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 그 모든 것들도 퍼즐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고 더욱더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에 우리 모두도 이 요셉처럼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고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에 우리 삶이 완성되어지고 놀라운 축복 속에 승리하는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시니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